둘 중 하나이다. 게임판을 뒤엎든지 게임판에서 뒤엎어지든지. 내 앞에 누가 있든 신경 쓰지 않는다. 그 누구도 날 막지 못하니까. 당신이 유명인사든 아니든 무엇이든지 간에 당신이 될 수 있는 최고의 모습은 바로 당신다운 모습이다. 여러분이 정한 목표를 이루는데 너무 이른 나이도 너무 늦은 나이도 없다. 일단 시작하고 실행에 옮긴다면 결국에는 가속도가 붙게 된다. 기회의 문 앞에 선다면 노크 같은 건 하지 마라. 문을 박차고 열어 젖힌 뒤 활짝 웃으며 내 존재를 어필해라. 트레이닝은 나의 중심을 잡아주는 닻과 같다. 내가 세트장에 있든 집에 있든 언제나 무엇을 하는가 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누구와 함께 하느냐는 것이다. 가급적이면 최대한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. 우리가 맞이하는 모든 순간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. 왜냐하면 정말 눈 깜짝할 찰나에 끝나버리기 때문이다. 헬스장을 가서 어떤 걸 들어야 할지 모를 때 가장 무거운 것을 들면 된다. 나는 중량을 들어 올린다. 고로 테라피는 필요 없다. 내 생각엔 같은 생각은 문 밖에 두고 와라. 그리고 순수하게 자세를 집중해라. 별거 없다 하면 된다. 세상이 당신에게 거친 시련을 줄 때 어찌 이런 일이 라고 말하지 마라. 어디 이리 와봐 라고 외쳐라. 성공과 위대함으로 가는 길은 항상 꾸준한 노력으로 포장된다. 경쟁자를 능가하고 진정성을 가지고 무엇보다도 당신의 위대함을 추구하라. 당신의 성공은 벽 너머에 있다. 그것을 뛰어넘을 수도 돌아갈 수도 없다. 당신은 어떻게 할지 알고 있다. 운동은 생활의 균형을 잡아주고 중심을 잡아주고 정신적 지주가 된다. 또 운동은 내가 잡음을 차단하여 생각을 비울 수 있게 만든다. 성공은 위대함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일관성에 관한 것이다. 꾸준히 노력하면 성공한다. 위대함이 찾아올 것이다.
모든 성공은 자기 수양에서 찾아온다. 그것은 당신과 함께 시작된다. 의욕과 약간의 재능만 있다면 당신은 산으로 옮길 수 있다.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첫 단계는 목표를 소중히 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다. 목표를 달성하는 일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 부여가 되는지 알아야 한다. 나는 해가 뜨기 전에 항상 일어난다. 노력을 대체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아주 어릴 적 깨달았다. 우리 주변엔 늘 각종 신호들이 고개를 내미는데 우린 대체로 그걸 발견하지 못한다. 그러다 이따금씩 우리가 그 신호를 발견하면 그 신호는 훗날 우리에게 커다란 교훈이 되어준다. 미친 소리로 들릴지 모르겠으나 난 늘 마음속으로 내가 일주일이면 잊혀질 수 있는 나약한 존재라고 생각한다. 그리고 어떤 물질적인 것이 아닌 이 생각이야말로 내게 동기를 부여해준다. 백 퍼센트 확실히 보증할 수 있는 사실 한 가지는 해가 서쪽에서 뜨지 않는 한 나는 늘 트레이닝을 하고 있을 거라는 사실이다. 성공의 열쇠가 뭐냐고? 열쇠 같은 건 없다. 겸손해져라. 갈망해라. 그리고 어디에 있든 그 중에서 가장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라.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를 생각하는 것이다. 나의 일, 내 목표, 내 인생은 런닝머신 같다. 그리고 이 런닝머신은 정지 버튼이 없어서 한 번 타면 멈출 수가 없다. 안 좋은 일이 생겨도 낙담하지 말고 계속 달려가라. 가끔 최악으로 보이던 일도 최고의 순간이 될 수 있다. 이런 믿음을 가지고 계속 나아가라.